부산 서면역 앞에는 서면문화로라는 이름의 거리가 있는데 부산 시민들이 일부러 피해 다니는 곳이라고 합니다. 밤낮 안 가리고 술판과 노름판이 벌어지고 싸움도 예사질이기 때문입니다. 이곳은 부산 서면역 구 번 출구 앞입니다. 음식점과 은행 같은 곳이 있는 평범한 거리인데요. 서면문화로라고 이름 붙은 이곳에서 매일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지켜보겠습니다. 출구에서 얼마 떨어지지 않은 곳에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다. 화투를 치고 있습니다. 돈과 술병도 보입니다. 편의점 앞에선 대낮부터 술판이 벌어졌습니다. 갑자기 몸싸움이 벌어집니다. 경찰이 출동합니다. 다른 한쪽에 비둘기 떼가 몰려듭니다. 아무렇게나 버린 도시락과 쓰레기 때문입니다. 이곳에는 십여 년 전부터 노숙인들이 하나둘 모였습니다. 그때부터 문제가 있었지만 지금도 여전합니다. 지금은 노숙인보단 멀쩡히 집도 있는 사람들이 더 많습니다. 낮에 벌어진 술판의 흔적이 지금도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누군가 깔고 앉았던 상자, 그리고 먹다 버린 술병, 담배꽁초까지 바닥에 굴러다니고 있습니다. 아무데서나 볼일을 봅니다. 낮에도 거리에 있던 한 명은 밤이 되자 아예 길에 드러눕습니다. 사람들도 익숙한 듯 지나갑니다. 은행 앞에선 또 한 번 술판이 벌어졌습니다. 지켜볼 수밖에 없는 사람들에겐 괴로움과 두려움만 남았습니다. 경찰과 지자체 합동 단속은 이 년 전인 이천이십일 년이 마지막이었습니다. 밤낮 없이 오늘도 술판은 다시 벌어졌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먼저 경찰과 지자체의 합동 단속이 강화되어야 하며 노숙인 보호시설 역시 확충해야 합니다. 또한 지역사회에서 이 문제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다양한 방안을 모색해야 합니다. 여긴 원래 이런 곳이다. 해결이 안 된다는 말로는 무엇도 바꿀 수 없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 같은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지난 팔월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로봇 사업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로봇 산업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로봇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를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이슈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로봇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유진로봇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자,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팔월 초에 문자로 이 유진로봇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한 달도 지나지 않아서 이렇게 주가가 두 배 이상 급등이 나왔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되고 있는 게 이 하마스와 이스라엘 전쟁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다. 전쟁이 계속되던 전쟁이 끝나던 일단 피해 상황이 막심하다는 겁니다. 따라서 전쟁으로 진행된 피해를 복구해야만 하겠죠. 때문에 이스라엘 재건이 반드시 이루어질 수밖에 없고, 우리나라 기업 중 이스라엘과 관련이 있는 그리고 폐허가 된 도시를 복구할 능력이 되는 한 곳이 크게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당연히 이쪽으로 우리가 생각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천이십이 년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터졌을 당시에도 몇 개월 뒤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들이 일제히 급등했었던 적이 있었죠. 이번 이스라엘도 비슷하게 흘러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냐면요. 지난번과 똑같이 이슈라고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스라엘 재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공일공 팔일공구 이공오팔 번으로 저에게 이런 식으로 지난번처럼 이슈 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공일공 팔일공구 이공오팔에 이슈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